반갑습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캠핑카가 12월 한 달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전거 타고 파크 골프장으로 출근합니다. 시원한 강바람 마시면서 자전거로 힐링합니다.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집 내부도 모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전거 타고 파크 골프장으로 갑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운동하니까 재밌네.
저는
날씨도 춥고
날씨와 상관없이
건강을 위해서 파크 골프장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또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명 유지약을 먹어야 됩니다.
오늘도 재밌어요.
그리고 병원과 멀리 떨어진 곳은 갈 수가 없습니다. 부산 시내에서는 또 파크 골프장은 전부 무료입니다. 시청에 확인한 결과입니다. 요즘 이곳에 빠져가지고 캠핑카는 움직이도 않고 있습니다. 나이스 샷. 우리 선수 나왔네요. 동네 지인들과 어울려서 아침 시간 이렇게 보냅니다. 아침 한 8시에 나와가지고 한 12시까지 36홀, 38홀, <clears throat> 2타, 3타, 4타 만에 홀인은 되는 경우가 많고, 간혹 가다가 5타, 6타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는데, 에버리지는 한 30타 정도 내외인 것 같습니다. 잘 들어가네. 465m, 홀인은.
465m.
저 오른쪽에 오비 말뚝 보고 쭉 칩니다. 제가 형님한테 파크골프 채 얻어왔어. 4번
허리는 잠깐만 주세요.
65m 홀인원 했습니다.
허리는
축하합니다.
홀인원 할 때마다 옆에 지인들이 찍어주는데, 제가 옆으로 화면 돌려가 찍어도록 해도 막 세워보는 바람에 파크 골프장에서 찍은 영상들은 잘 안 나옵니다. 저 휴대폰은 호주머니에 있다가 끄잡아내 가지고
나이스.
뭐 옆에 분들 찍어준다 해서 한번 찍어도록 했더만은 영상에 냈는데 조금 편집하는데 애로사항 조금 먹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6번 홀에서 또 홀인원을 한번 칩니다. 제가 파크골프 채 잡은 지는 얼마 되지 않는데
요 사진 한번 찍어주이소. 예.
의외로 홀인원이 많이 되네요.
그냥 요래 그냥 가만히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 그냥 요래 그냥 가만히 잡고만 있으면 돼요. 이 동영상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 있을까요?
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예.
6번에서도 홀인원 하고 대저 가서도 홀인원 하고, 제가 선수도 아닌데 파4에서 3타 만에 성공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타 버디입니다. 땡그랑 하는 소리가 정말 시원하게 듣기 좋습니다. 얘는 수목원 갔을 때 찍었는 건데 7번 홀에서 홀인원 했습니다. 아따, <clears throat> 별 기술도 없는데 들어가 보더라고요. 오늘 일요일날 또 나가가지고 8번 홀에서 또 홀인원 해봤네요. 저보고 전부 다 선수라 하는데 선수는 아니고 그날 그날 운입니다.
이 사람은 서울 부분 아닌데, 뭐, 몰라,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좀 다시 있는데, 집에서 보니까 35원짜리 다 입고다가 사이다를 타니까 이들은 뭐, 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와인이 됐습니다. 물론 날씨도 덥고,
캠핑카는 아마도 유명하네. 그래가지고 요즘 파크골프에 빠져가지고 딸내미하고 캠핑카는 파크골프 보러 아, 파크골프 보니까 맛있다. 이 초밥이야, 이거가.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
이 말아 다 들어가고 있겠나?
점심때는 쇠고기 먹고 저녁에는 초밥으로 간단하게 식사합니다. 이곳은 부부 둘만의 공간입니다. 지금 저 잡음이 들리는 것은 TV가 시끄럽네요.
지금도 못 먹고
아따, TV 소리가 꼭 옆에 사람 있는 것 같다.
뭘 배부른 사람이가. 그럼 저거 넣어.
아들, 딸 다 살림 나가고 부부 둘만의 보금자리입니다.
당신 요거까지 먹어.
서로 많이 먹으라고 나눴습니다. 퇴직 후의 삶은 최대한 간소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삼식이 하지 않고
뭐야?
제가 할 것은 제가 합니다.
얘는 뭐 모양 보고 사니까 뭐. 그냥 아니, 야, 안에
고양이 아니고 생명 유지야.
생명 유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루에 양말 아침에 7개.
7알.
7알. 다시. 7알. 왔다. 생명 유지야. 이것 때문에 머리 가도 못하고. 못 가고 있다, 이거. 이래 간다면 못 가고 있다, 이거. 그 골프 때문에 못 간답니다. 이제부터 차 시동을 한번 걸어보러 가겠습니다.
하나 껐어.
들고 나가야 되는데, 시동걸로. 캠핑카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시동걸로 갑니다.
차를 너무 오래 쉬어놔가지고 캠핑카가 시동이 과연 걸릴까요?
아, 저기 캠핑카가 보인다. 오늘은 시동 걸라고 가보자.
우리 아파트 동네 사람들이 캠핑카가 서가 있으니까 다들 궁금해합니다. 왜 놀러 안 가는지. 이제 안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요. 캠핑카 실내도 뭐 시동거린지 확인 한번 해봅니다. 2025년도 올해는 캠핑카 여행 더 이상 갈 계획이 없습니다. 내년에 또 한번 움직여 보든지. 다니다 보니까 많이 피곤합니다. 시동도 잘 걸리네요. 뭐니 뭐니 해도 캠핑카 여행은 한 달에 두세 번, 많이 가면 한 4번 정도 갔다 오면 힐링하지, 더 많이 나와서 못 있습니다. 정말 피곤합니다. 땡기보면 주차하는 것도 걱정이고, 요즘 캠핑카 나가면 들어오지 마라 한 데도 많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가까운 곳에 즐길 수 있으면 즐기는 것이 좋겠네요. 저는 오늘도 집 주변 파크 골프장을 찾습니다.
운동하니까 재밌네. 날씨도 춥고, 건강을 위해서 골프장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파크 골프장에서 라운드 한 두 라운드 돌고 나면 만보는 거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